시간에 골짜기 가운데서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가 있었죠. 예, 혹시 기억나시나요? 골짜기 가운데 세 가지 이전하셨는데, 예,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지 마라.
어떤 어려움 때문에 포기하지 말라.
낙심하지 마라.
두 번째는 예, 더 매력적인 제공과 초청에 수락하지 말라.
추락하지 마라. 그건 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부르심과 비전이 확신하다면, 확실하다면 다른 더 매력적인 제공과 초청에 수락하지 말라.
있냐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면 사역을 그만두지 말라.
그만하자.
예. 골짜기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세 가지가 있었죠. 또 무엇이었나요? 기억을 더듬어 하면서
우리만 대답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비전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 부름과 비전을 생각하라.
기억하라.
오전에도 두 분이 앉아 계셨는데 어린이 전도협회 이곳에 앉아 계시, 계시게 한 것, 그것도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비전이다. 그것을 기억하시라고, 예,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예, 하나님의 성품을 숙고하라. 하나님의 성품 세 가지, 우리가 사역자가 든든히 서가려면 세 가지 성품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 그랬잖아요. 어떤 것이 있었죠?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늘 아버지시다. 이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어, 골짜기 가운데서도 어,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라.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사랑과 능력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그리스도인의 사역의 큰 세 가지 단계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 첫째는 비전입니다. 비전. 여러분 책에 구십 쪽에 여기 나와 있는데 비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전이 있으면, 있으면 뭘 해야 되죠? 예, 모험, 행동과 모험이 따라야 됩니다. 또 모험을 하다 보면은 우리의 삶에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있게 되죠? 예, 골짜기가 예, 있게 됩니다. 그 다음은 뭘까요? 그 다음.
아멘.
비전, 모험, 골짜기 다음. 예, 그것은 승리.
승리.
예.
오, 오.
예, 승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 그 다음, 예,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 V는 예, 승리를 상징하죠. 에, 늘 얘기하지만 자꾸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은 그 예진이가 길리안바레 근육신경성 마비에 걸리고 나서 십오 일이 한 일 년이 가는 깊은 골짜기였어요. 저에게는, 저와 아내와 예, 저희 집에는. 그런데 그 골짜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 다음에 기념으로 우리 예진이를 한번 사진 찍자 해가지고 그 놀이동산에, 놀이동산 아니고 하여튼 그 공원이 있었는데 사진 찍자 했는데 이 아이가 느닷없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브이를 하는 거예요. 야, 저 아이가 저 어디서 배웠나? 어린이집에서 저렇게 배웠나? 사진 찍을 때문에 그렇게 배웠는 모양이죠. 아, 그걸 보면서 뭘 느꼈는가 하면 그때도 이, 이 천국 비전의 순종에 대해서 세종식방 강습회에서 강의를 했었어요. 아, 골짜기 다음에는 승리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같이 해볼까요? 골짜기 다음에는 승리가 있다.
골짜기 다음에는 승리가 있다.
아멘. 예, 승리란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비전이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비전이라면 그것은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몇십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그 비전은 어, 이루어질 것입니다. 곧 승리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비전은 약속의 땅에 가서 소유를 얻게 되었을 때 그 비전은 실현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승리입니다. 모세의 비전은 하나님의 백성, 애굽에 종살이하고 있는 하나님 백성들을 이끌어, 이끌어내어서 그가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경계에 이르렀을 때 모세의 비전은 실현되었습니다. 그것이 승리였습니다. 느헤미야의 비전은 단 오십이 일 만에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고 옛 도시의 영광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실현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느헤미야에게는 승리였습니다. 바울의 비전은 에베소와 빌립보와 또 고린도와 여러 도시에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보았을 때에 바울의 비전은 실현되었습니다. 그것이 바울에게는 승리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께 있어서 승리는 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주신 비전이 뭘까요? 아버지께서 그에게 약속하셨던 백성들을 위한 비전은, 비전을 가지셨는데 그 비전은 뭘까요? 예수님의 비전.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전에는 영생을 주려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믿음을 주시고 온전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일 절은 의롭게 하려 하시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신의 백성을 향한 영생과 믿음과 믿음을 주시고 온전케 하시고 의롭게 하시는 것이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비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전에 대해서 모험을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그 비전을 품고 이 땅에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하늘을, 하늘 천국을 버리시고 이 땅에 냄새나고 더럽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낮아지, 낮아지셨습니다. 모험을 하셨고 또 예수님은 심한 골짜기 가운데 있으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팔 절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겪으셨던 그 골짜기는 너무나 깊고 어두운 것이었습니다. 그 십자가의 골짜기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십자가에 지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 이루시기까지 그렇게 고통하셨습니다. 예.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우리가 온몸에 힘을 주면 때로는 땀이 나더라고요. 오전에도 못 모르고 성고암송을 내가 들겠노라 하고 이제 이거 들었는데 그 한 오 분도 안 되는데 그거 들고 있으니까 막 얼굴에 막 땀이 나더라고요. 네. 근데 예수님은 그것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예, 골짜기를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승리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래서 비전이 실현되었는데 그것은 뭘까요? 수많은 죄인들이 용서받고 구원받고 의롭게 되었던 것입니다. 비전을 받고 행동을 하고 모험을 하는 가운데 우리는 골짜기 가운데 오늘 여러분들은 있다고 있는 분들도 계실 줄 압니다.
반드시 에, 승리합니다. 반드시 그 비전은 실현될 것입니다. 한번 우리 파란 바탕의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아, 초록색, 초록색 시작. 반드시 승리한다. 반드시 그 비전은 실현될 것이다. 네. 에, 골짜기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실현되고 그것이 그것만 승리일까요? 모든 것이 실현되고 난 이후에 그것만 승리가 아니라 우리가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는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고 오늘 오볼 샘 도어티는 천국 비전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이 샘 도어티 이분에게 십 대 청소년, 청소년 한, 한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답니다. 우리가 골짜기에서 나온 후에야 승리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인가요? 라고 예, 묻자 어, 샘 도어티는 아니, 우리가 골짜기에서도 승리할 수 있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 골짜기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 하죠. 예, 빨리 언젠가 비전이 실현되기를 정말 기대하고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골짜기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골짜기 가운데 승리할까요? 어떻게? 예. 인내가 곧 승리다. 인내, 인내하는 것. 골짜기에서 승리는 우리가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나타낼 때 가능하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비전을 기억할 때에 그 인내는 승리로 지속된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부르심과 비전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어쩌면 내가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내하도록 은혜를 부어주시, 인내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 인내의 은혜를 우리가 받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승리가 계속 지속되는 줄 믿습니다. 요셉은 그가 청년일 때에 꿈을 꾸고 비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비전을 받고 모든 것이 잘 풀려야, 풀려야만 되는데 그렇지 않았잖아요. 형들에 의해서 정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기까지, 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모함을 받아서 또 감옥에 갇히고 그러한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그를 인내하도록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그 비전 때문에, 그 꿈 때문에 그는 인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예, 은혜를 받아들이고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나타낼 때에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인내, 인내했고 예수님도 인내하셨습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도 인내했습니다. 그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결실하기까지 오래오래 참았습니다. 저 여러분들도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인내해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아니 골짜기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어, 인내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우리 주님께서도 포기하지 않고 그 인내를 받아들이고 끝까지 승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골짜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첫 번째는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일 때에 무엇보다도 우리를 나를 부르신 부르심과 그 비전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는 인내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평안이 곧 승리다. 평안이 곧 승리다. 같이 볼까요? 평안이 곧 승리다.
평안이 곧 승리다.
아멘. 예. 여러분, 우리가 골짜기의 승리는 우리가 평화의 선물을 받아들이고 경험할 때 가능합니다. 그러면 골짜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평화의 선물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계속해서 나눴던 이야기입니다. 예. 하나님의 성품 세 가지. 무, 무엇이었죠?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다. 예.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다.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다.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돌보시는 하늘 아버지시다.
돌보시는 하늘 아버지시다.
골짜기 가운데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아, 이 모든 평화도 이 모든 일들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생긴 거야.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지혜, 지혜로 인하여 생긴 것이야. 이 모든 것은 나를 사랑하신 하늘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야 라고 이렇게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그 평화의 선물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 순간이 우리에게는 승리가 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이루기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십니다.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입니다. 단지 우리의 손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우리는 평화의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골짜기를 다 맡겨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은 뭐죠? 구원과 영생. 그럼 두 번째 가장 좋은 선물은 뭘까요? 두 번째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
평안.
아, 방금 들어오셨는데 역시 평안이, 평안의 전도사님이시네요. 네. 두 번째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은 평화의 선물. 여러분 찬송가 중에 어떤 찬송가 좋아하시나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이 찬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평화, 뭐 그냥 막 평화가 막 하늘 위에서 이 찬양 부를 때 막 쏟아지는 그런 느낌을 예, 받곤 합니다. 평화는 시작. 평화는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주권자이신 하나님, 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초점을 맞출 때에 이 평화는 우리 자녀들에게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 골짜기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면서 초점을 맞추고 평화의 선물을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날 평화를 주제로 한 그림, 그림을 그리는 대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풀을 뜯는 소와 가족들이 함께 있는 한 집에 대한 그림을 그렸어요. 두 번째 사람은 잔잔한 파도와 갈매기들이 날고 있는 것을 그림을 그렸어요. 세 번째 그림은 폭풍 가운데 작은 새가 나뭇가지에 앉아 노래를 부르는 그림을 그렸어요. 이 세 가지 그림 중에 어떤 작품이 일 등으로 당선되었을까요?
세 번째.
세 번째 맞습니다. 예. 세 번째가 바로 평화. 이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골짜기에서, 이것은 바로 골짜기에서 평화인 것입니다.
평화를 받아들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골짜기 가운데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데, 예, 믿음이 곧 승리다. 예, 믿음. 읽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골짜기에서의 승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믿고 섰을 때 가능하다. 예. 하나님의 약속을 믿, 보고 믿고 섰을 때 가능하다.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사 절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승리는 곧 뭐라고요? 승리는 곧 믿음이다. 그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 승리다. 예. 우리 이전의 강의에서 그 하나님의 약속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무슨 마음이 아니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무슨 마음? 사랑과 능력과 그런 절제하는 마음, 평온의 마음, 절제하는 평온의 마음. 우리에게 이 사랑, 능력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팔 절에서 썼던 깊은 골짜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떤 분들은 그것이 안질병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것이 간질병이라고 합니다. 복음 전하는데 갑자기 막 들들 떨면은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눈에서 복음 전하는데 막 이상한 것이 막 나오고 그러면 그게 얼마나, 예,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하나님 이것 좀 가려주시면 더 큰 영광이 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래서 바울도 간절하게 세 번씩 이거 치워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뭐죠? 말씀은 시작. 나에게 이르기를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에게 그렇게 골짜기 가운데, 깊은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은 너에게 내가 은혜를 주겠다, 내가 능력을 주겠다 라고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가 골짜기 가운데 여전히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 더 큰 은혜를 받을 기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 더 큰 능력을 받을, 약속을 받을 그런 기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히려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즐기면서, 아, 맞아. 이때가 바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받을 때야. 하나님의 더 큰 능력을 받을 때야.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즐겁게 예, 헤쳐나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바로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 오히려 그때가 오직 주님의 은혜로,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승리를 경험할 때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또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의 나약함을 더 자랑해야 된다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의 후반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예. 저도 이제 강습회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걸 느끼실 수 있는데, 어, 막 어떨 때는 강의가 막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 오전에 잘 안 될 때, 오전에 잘, 오전에 똑같은 강의를 하잖아요. 저녁에 또 똑같은 강의를 하잖아요. 그 오전에는 막 이게 충만해가지고 막 강의를 하다가 저녁이 되면은 막 이게 강의가 안 돼, 안 돼. 죽을 써요. 죽을 써요. 죽을 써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 왜 이럴까요? 그러면, 어. 근데 그 다음, 예, 그 다음에 또 할 때 되면은 막 이렇게 오늘 죽을 썼는데 하나님 죽 안 써, 안 쓰게 해주세요. <laughs> 그런 막 그런 기도는 안 하지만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막, 막 다시 한번 읽고 <laughs> 다시 고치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어떻게 또 다 그, 그, 그 큰 은혜를 주시는지 막 이렇게 막 폭포수와 같이 은혜를 또 저를 통해서 이렇게 나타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막 저녁에 죽을 쓰면 그 다음 낮에는 또 승리하고, 낮에 죽을 쓰면 저녁에 승리하고. 예.
우리가 정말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 능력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바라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얼마나 깊은 골짜기에 빠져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지금 그 승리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골짜기 가운데 승리는 바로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일 때에 가능합니다. 부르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꿈 비전을 기억하면 우리는 더 큰 인내로 우리는 승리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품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평화의 그 선물을 통해서 깊은 평화의 기쁨을 통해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또 약속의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능력을 골짜기 가운데 은혜와 능력을 주신다는 그 약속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골짜기 가운데 승리할 수 있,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래는 반드시 예, 승리가 있습니다. 승리는 비전이 실현된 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박국 삼십일 장이 아니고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 십구 절 십칠 절 십구 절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혹시 지금 인내 골짜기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이, 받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선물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약속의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그 약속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골짜기 가운데 승리하는 나 자신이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골짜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름과 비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인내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골짜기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지혜이신 하나님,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평화의 선물을 받아들이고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부으시는 약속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많은 골짜기 가운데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쩌면 지금 골짜기 가운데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줄 압니다. 골짜기 가운데서도 주의 인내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평화의 선물을 받아들이고 약속의 믿음을 받아들여서 날마다 골짜기 가운데 더욱 즐거워하고 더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께 성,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